하루에도 수없이 마주치게 되는 옥외 광고물. 너무 흔한 탓에 독특한 것이 아니면 눈길을 끌 수가 없습니다. 이런 가운데 더 선명하고 아름다운 색깔을 표현하기 위한 프린터 등이 전시된 한국국제사인디자인산업전에 오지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원하는 디자인이 인쇄된 전사지와 원단을 기계에 넣고 열을 가하면 멋진 그림이 프린트돼 나옵니다. 스판덱스 등 다양한 원단에 적용할 수 있고 신축성이 좋아 작업 후 갈라지는 현상도 없습니다. 열을 가하면 입체감이 살아나는 발포 소재도 있어 다양한 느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저희 소재는 기존 전사 소재와 다르게 견뢰도가 뛰어나고요. 접착성 그리고 신축성이 뛰어나서 기존에 만들지 못했던 상품을 가능케 하고요. 그 다음에 발포나 플로킹 같은 특수 소재가 있어서 기존 단순했던 열전사 제품을 고품질의 제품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아무리 복잡한 디자인이라도 그 테두리를 정확히 잘라내는 장치입니다. 주위의 검은 점을 카메라로 인식해 기울기나 각도에 따라 정확하게 움직입니다. 기존의 조각기는 딱딱한 소재만 커팅이 가능했지만 골판지나 스폰지 등 부드러운 소재까지 다룰 수 있도록 자체 개발했습니다.
부드러운 재질, 그러니까 폼보드라든지 연한 재질, 그다음에 골판지라든지 그런 계통을 기존에서 자를 때는 그림이 그려져 있고 자를 때는 수동으로 가위로서 잘랐는데 지금은 우리는 자동화 됐다는 거죠. 예.
지난 17일부터 나흘 동안 열린 제19회 한국국제사인디자인전에서는 시각적 요소를 돋보이게 하는 디지털 프린팅, 제작 시스템 등 사인 산업의 트렌드를 살필 수 있는 제품들이 한곳에 모였습니다. 최대 1900mm 폭까지 출력이 가능한 초고화질 프린터 등 최신 제품, 선택한 사진을 빠른 시간 안에 스마트폰 케이스로 꾸밀 수 있는 자판기 등 아이디어 상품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더 뛰어난 광고 효과를 얻기 위한 기업들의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이들의 선택을 받기 위한 사인업계의 노력도 더욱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산업뉴스 오지혜입니다.